나 찰리 좋아해? 아, 진짜 안 되는데. 아, 찰리가 무슨 남자친구야. 그냥 동네 친구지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진짜 안 돼. 내가 미쳤어? 아, 그래. 이러지 않기로 약속했잖아. 아, 안 돼. 왜 안 돼? 안 된다면서 또 빠져든다. 개벌은 남주겠냐? 이번에도 뭔가 느낌이 온다. 아, 완전 찌질이었었는데 두 눈빛이 살아있네. 좀 귀엽네. 은근 끌리네. 아, 나 또 왜 이러니? 아직 더 엮었니? 연애 흑역사에 한 명 추가하니? 예전 모습은 그냥 그랬는데 너 언제 이렇게나 존재감이 커졌니? 찰리 어쩌니? 나 또 다치고 싶니? 내가 알던 너만이 아님 변한 거니? 이렇게 날 놀라게 하면 아, 아, 와우, 와우. 뭐야, 여자친구가 있잖아. 여친인 것들이 더 멋있어 보이긴 하고 진짜. 이런 여주인공 되지 말자. 끝이 뻔하잖아. 생각도 하지 말자. 아, 친구가 좋잖아. 아, 나 또 왜 이러니? 정신 못 차리지? 연애 흑역사에 한 명 추가하니? 그때는 no no 저도 신었는데 뭐야, 내 마음이 미친 듯이 떨리네. 찰리 어쩌니? 나 또 다치긴 싫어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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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내 연애 흑역사 첫 번째 눈팽이, 둘 나 혼자 사겨, 셋 채찍질 어우 난 여자 좋대, 다섯 딴 놈도 좋대, 여섯 애가 셋이래, 빚 갚아달래, 술에 미친 게 자꾸 집착해, 지 엄마한테 또 여친이 있고 있구나.
찰리, 어쩌니, 아, 이 맘 어떻게 하니? 아, 그래, 나 좀 변했네. 널 다시 보게 돼. 까짓것 또 다치지 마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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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하하, 저요? 승진 당하러요.